일요일 아침에 이제 우리 황토 올라 아, 마지막 남은 황구 암강아지, 예, 형제간들 다 가고 우리 황구 암강아지 한 친구 이제 예, 남았습니다. 한 친구 남았어. 엄마 뭐 저절 갖다 혼자 먹어놔놓 임마 배가 터질라 그래. 배가 터질라 그래. <laughs> 어? 배가 터질라 그래. 아빠, 아이고, 꼴따구 또 물리네. 꼴따구 물어 뜯고 뭐 귀 물어 뜯고 놀아돌라고 뭐 잘 받아주죠. 황토 성도 안 내고 잘 받아줍니다. 아, 그래도 뭐 귀찮은 모양입니다. <laughs> 도망갑니다. 아야, 귀찮네. 고마해라. 고마해라. <laughs> 도망갑니다. 적당히 해야지. 언제까지 깨물 거야. 떡수이. 아유, 아빠 다리 물고 엄마. 잘 놀아줍니다. 잘 놀아줘. 아이고, 아이고. 뭐 사례도 아닌데 뭐, 뭐 물고 뜯고 하면 뭐 좋나? 아이고. 일요일 아침에 마지막 남은 우리 황구 암컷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